감사합니다. 완전. 그리고 소스가
예약을 하고 4시간을 달려와서 먹어도 될 정도의 맛이라고 생각해요, 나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지금 속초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식사를 하러 왔는데 첫 촬영지는 제가 우연치 않게 맘카페를 보다가 예약 없이는 절대 먹을 수 없는 전설의 짬뽕집이라는 걸 보고 바로 여보한테 얘기했잖아.
저희도 하루 전날 전화를 해서 12시 10분 예약을 해서 왔고요. 지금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저희가 오늘은 차 안에서 찍고 있습니다.
딴 사람을 소개해줬는데 그 사람들마다 다 와 인생 짬뽕이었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.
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가게 앞에 주차장에 도착을 했으니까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얼마나 맛있다는 거야. 예약을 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짬뽕도 처음 봐요.
그러니까요. 가볼게요.
가볼게요. 예, 감사합니다.
차돌.
버섯, 양파, 오징어, 홍합 같은 건 안 보인다. 그리고 야채. 와, 근데 진짜 푸짐해. 와, 일단 냄새 합격. 아, 빨리 국물 맛 보고 싶다. 짜장면 비주얼이 특이하다.
그니까. 일단 오징어, 양파, 버섯, 그리고 새우.
새우. 난 또 이렇게 새우가 큰 게 하나 들어간 건 처음 보네.
그러니까 이렇게 해산물하고 짜장하고 따로 나오는 게 되게 좀 특이하다.
아, 맛있겠다.
오, 연기가 약간 짜장이 납작한 그릇에 나와서 그런지 약간 쟁반짜장 비주얼 같기도 하고. 근데 이거 양이 왜 이렇게 많아?
그리고, 아, 냄새 미쳐버리겠구만.
냄새 끝내준다.
와.
이것을 먹기 위해 4시간을 넘게 달려왔다.
국물이 상당히 수준급이지.
국물이 진짜 고급지다.
<laughs> 네.
내가 먹어본 짬뽕 중에 세 손가락 안에 꼽아.
아, 진짜 그 정도야?
근데 여기는 면발이 탱글하다기보다는 찰진 느낌이야.
응.
와. 예약을 하고 충분히 4시간을 달려와서 먹어도 될 정도의 맛이라고 생각해요, 나는.
어. 어, 진짜? 여보가 그렇게 극찬하는 거 처음 들어보네.
와. 술 먹으면 안 되니까 차로 짠.
아우, 맛있네. 술 먹는 거 같아. 괜찮아. 짜장 맛있다. 짜장이 상당히 맛있어. 사실 면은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어. 저는 그냥 탱글탱글한 찰진 타일이라고 치면 짜장이 상당히 맛있어. 최근에 먹었던 맛있는 짜장면들과 견줄 수 있어. 내가 딱 먹고 싶었던 짜장면의 맛이야. 약간 꾸덕하니 맛있고 또 고기도 되게 큰 게 들어가 있어. 오징어도 들어가서 식감도 좋다. 와. 맛있어?
아.
짜장면 먹어봐. 와, 근데 무겁다, 무거워.
왜 이렇게 손을 들어? 오빠 짜장 짬뽕 먹어봐.
그래.
짜장면이 되게 꾸덕한 스타일이다.
그래서 면에 짜장 소스가 되게 잘 배어 있어.
어디까지 올라오는 거야?
그리고 방금 한 단짜장처럼 소스도 맛있다.
바로 해서 주신 것 같아.
그러니까 최근에 화끈짬뽕하고 황제 왕짬뽕처럼 소스가 꾸덕해.
약간 짜장에서 불맛이 좀 많이 나네.
어, 맞아.
짬뽕도 짬뽕인데 짜장도 진짜 맛있다.
오늘 맛있다 무새 나옵니까?
맛있다. 탕수육을 잘라서.
근데 여기가 안에 고기 한번 보여줘.
도톰한 고기가 입에 꽉 안에 차서 좋고 되게 담백하고, 양념은 근데 다른 중국집 탕수육 양념보다 그 달콤함과 신맛이 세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.
양념도 맛있고, 그리고 겉도 바삭해. 시간이 좀 지난데도.
바삭보다는 약간 쫀득한 느낌.
<laughs> 그지?
와, 근데 진짜 맛있다. 먹어.
맛있는 짬뽕을 접하기 전 경건한 자세.
그냥 먹어.
아, 그래. <laughs> 완전히 나가린데. 너무 말대로 면이 찰지다. 오징어도 식감이 좋아.
면발에 국물이 잘 배어있어. 상당히 수준급이다. 와. 그리고 차돌박이가 들어가서 차돌박이 특유의 맛이 나. 국물 상당히 맛있어. 와.
차돌박이가 들어가서 조금 더 맛이 풍부해지지?
그 표현을 하고 싶다. 되게 고급진 짬뽕의 맛이라고 표현하고 싶어.
맞아.
적당히 자극적인 게 상당히 맛있어. 와, 놀랍다. 국물이 팅팅. 이 맛있는 짬뽕을 이렇게 먹어야 된다니.
왜?
진짜 유튜브의 숙명 아니야. 안 불었을 때 그냥 바로바로 먹고 싶은데.
아, 또 이쁜 거 알아가지고 또 짬뽕 국물이. 소주 한 잔 하고 싶지? 하지만 안 되지?
<laughs> 때려 죽여도 음주운전 안 합니다.
이거 먹고 숙소 가서 차 놓고 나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마십시다.
너무 나 쪽으로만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잘 맞췄는데 왜 그래? 그냥 내 쪽으로만 나오잖아.
갑니다.
이거 먹고 이제 우리 홍게장 먹으러 가나요?
모르겠습니다. 그거는. 와, 고기.
왜 몰라? 아, 양이 진짜 근데 엄청 많아. 면을 한번 잘라야겠다.
가격이 좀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이게 11,000원, 10,500원이니까 안에 들어간 양과 면으로 봤을 때 절대 비싸다고 생각 안 해.
응. 그리고 이 국물 맛을 한번 보면은 그 이상 한 13,000원 해도 먹어.
깜짝 놀랐네.
요즘 삼삼짬뽕 먹으려면은 한 13,000원 하지 않아? 그거보다 훨씬 나아.
근데 우리는 속초에 촬영만 오면 뭐 이렇게 비가 내리냐.
비가 내리고.
음악이 흐르면. 그래도 한 5군데 정도 빡세게 찍고 갑시다. 화이팅!
파이팅. 아니, 우리가 오면서 차도 좀 막히고 비도 많이 와가지고 좀 늦었잖아. 못 먹을 뻔했잖아.
그치.
그래서 아, 다른 데 가야지 뭐. 어쩔 수 없지 뭐. 우리가 늦은 거니까. 했는데 오빠의 기가 막힌 드라이빙 실력으로
<laughs> 그치.
다행히 들어왔는데 너무 맛있어.
오길 잘했습니까?
응.
<laughs>
이거는 또 그렇게 많이 맵진 않아서 매운 걸 못 먹는 사람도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또 사람들이 인생 짬뽕이라고 또 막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.
그렇게 말할 법도 해.
내가 봐도 국물 한입 하는 순간 궁금했습니다. 에휴,
그래서 맛있어. 그렇게 술 좋아하는 사람이.
팔자에도 없는 <laughs> 음료를 다 시키네. 요즘에 이렇게 제로라고 써있는 게 좋더라.
아, 이거는 뭐 안 찍어줘.
또 이 맛있는 음식에 술을 안 먹으니 뭔가 이상하네. 짠. 술 마신 것처럼. 쭈꾸미도 들어있어.
내가 넣어놨어.
어이구, 쭈꾸미 좋아. 국물이 짠데 자극적이지 않아. 아, 뭔 말이야 이게.
<laughs>
이 뭔 개소리야!
약간 자극적인데 깔끔해.
와, 고기의 맛이 되게 잘 느껴진다. 와.
담백하지? 난 소스가 너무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, 탕수육은.
맞아, 맞아. 근데 먹어도 먹어도 안 튄다, 이거.
양이 엄청 많아.
뭐, 한 그릇 더?
헐.
헐. <laughs> 내일 집에 갈 때 예약할?
헐.
헐.
<laughs>
<laughs> 짬뽕 맛집도 하나 찾았다? 아, 식어도 맛있냐, 짬뽕이? 속초 오기 전에 무슨 짬뽕 맛집이 있을까? 엄청 많이 또 찾았어. 내가 우연치 않게 발견하게 된 거야. 예약제로 운영하는. 사실 썸네일 뽑으려고 선택해서 <laughs> 이제 예약하고 왔지. 국물 딱 한 입 떠먹는 순간 와, 입가에 미소가 딱 지어진 거야. 그 정도로 국물 정말 맛있고 면발에 국물이 잘 배어서 면발도 되게 맛있다. 그리고 짜장면도 엄청 훌륭해. 비주얼부터 맛까지 정말 끝내줘.
맞아.
11,000원, 10,500원이라는 금액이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. 나는 속초 와서 충분히 먹을 만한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. 위치가 딱 어디라고 표현하기는 힘들어. 그냥 가까운 데 연우 리조트가 있긴 한데 여기는 꼭 차를 타고 와야 돼. 그게 좀 약간 아쉬워. 왜? 나는 지금 음료수로 짠을 하고 있거든.
천하의 맛사장이
위치나 접근성은 조금 애매하지만 진짜 와볼만 하다.
충분히 찾아올 만한
충분해. 여기는 100% 예약제.
하루 전날.
그러니까 전날이라도 전화로 무조건 예약을 해야 돼. 그리고 예약제라서 시끌벅적한 분위기가 아니라서 상당히 난 괜찮은 것 같아. 또 속초 와서 맛있는 짬뽕, 짜장면 한 그릇 하고 싶다면 이 식당 와보는 걸 추천합니다.
오, 맞아, 맞아.
좋겠다, 여보는. 이 맛있는 음식에 소주 먹을 수 있어서 나도 먹고 싶다. 소주.
이따가 먹어.
이따가 회 사줄겨?
안 사줘. 더치페이요.
너무하네. 취업했다고 막 나가는 게 아주 이제.
<laughs> 건방지게 나만의 이제 전국에 몇 대 짬뽕을 뽑는다 뭐 하면은 내 맘속에 몇 대 짬뽕 들어가.
여보 기준에서 몇입니까 현재?
일단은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요.
오, 세 손가락 뭐는데?
안 알려줄 건데?
내가 알아. 화끈, 교동, 여기잖아.
아닌데?
<laughs>
아닌데, 아닌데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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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0% 예약제로 운영하는 맛있는 중국집 홍용가를 다녀왔습니다. 차로 가야만 하는 애매한 위치에 있어 조금 아쉬웠지만 짬뽕 국물 한입 하는 순간 그 아쉬움은 바로 사라졌습니다. 찰진 면발에 묵직하고 시원한 국물이 잘 배인 짬뽕은 정말 맛있다고 극찬하며 먹었고 안에 면과 해산물도 정말 푸짐히 들어가 참 매력적이었습니다. 해산물이 올라간 짜장면은 꾸덕한 짜장 소스가 달달하니 맛있었고 해산물과 면발과 불맛 나는 짜장이 잘 어울려 너무 좋았습니다. 두툼한 고기가 들어간 탕수육은 겉은 쫄깃쫄깃하니 좋았고 소스가 너무 자극적이지 않아 맛있게 먹었습니다. 속초에서 맛있는 중국집 찾는다면 홍용가 한번 방문해 보는 걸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